그나저나 우병우 수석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증거가 계속 나와요.
네.
예, 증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 이제 검찰로 넘어가서 수사를 해야 되는데 김수남 검찰총장, 아, 우병우 전 수석에 대한 수사를 어떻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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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병우 전, 네. 네. 전, 전담팀을 만들겠다고 하는 얘기가 나오네요.
네, 전담팀 만들어서 전담해서 할까요?
우병, 네.
<laughs>
전담팀 만들어서 전담해서 하겠죠?
음,
근데 이제, 그러니까 아직도 이제 우려와 이제 기대가 좀 이제 교차하는 부분인데, 실은 검, 그러니까 우병우 수석이 자기 사람들을 워낙 핵심 요직에 심었어요.
네. 음. 음.
핵심 요직에 심은 안 흔들린 거죠.
그 요직이 지금 하나도 안 흔들린 상황 아닙니까?
실은 또 지금 인사를 할 수도 없고, 이렇게 탄핵이 인용이 되는 순간 전면적으로 이제 두 달 후에 대통령, 새 대통령이 들어오니까 새 대통령에 의해서 인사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으니까 지금 인사하는 것도 사실은 맞지는 않아요.
음. 네. 음. 네. 네.
근데 이제 이 우병우 전담팀을 어떻게 꾸리느냐, 어떻게 구성하느냐 이 문제예요.
음흠.
그러니까 우병우에 의해서 발탁돼서 핵심 요직에 가 있는 사람들로 우병우 전담팀을 꾸리게 되면 실은 그냥 여전히 지난번 윤갑근 팀장이 했던 것처럼 우병우 봐주기 팀이에요.
네. 음흠. 네. 그러니까요.
예, 거기는
윤갑근 팀장은 우병우 전 수석하고 그 <clears throat> 연수원 동기잖아요.
동창, 또 연-, 저 연수원 동기죠. 예, 그리고 고검장 됐으면 사실은 우병우 수석이 전면적으로 뒷배를 봐줬다고 봐야 돼요.
예. 음.
거기는 검찰 인사 실질적으로 우병우 수석이 다 했다라고 보여지고 그 검증 우병우 수석이 했던 거 아니에요, 보면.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병우 수석 사람이다라고 봐야 되고, 그래서 그렇게 보니까 우병우 수석 그 통화내역 조회 같은 것도 일치 안 했다는 거 아니에요, 보면.
네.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검찰. 그래서 실은 보면 그 우병우 수석에 의해서 발탁되지 않고 한직에 이렇게 밀려나 있는 검사들이 있거, 있거든요.
네.
그러면 이 사람들로 해서 그 중에서 수사 능력이 좀 뛰어난, 그리고 객관적이고 평소에 공정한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이런 조건을 가진 사람들로 우병우 수사 전담팀을 꾸리면 돼요.
음흠. 음. 음, 음. 음.
그래서 검찰총장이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찾아내서 꾸릴 것이냐, 이게 최고의 관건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 검찰이 이른바 특수본 이 라운드를 어떻게 꾸리느냐가 핵심인데, 어, 지금 수준에서 놓고 본다면 지금 혐의 사실이 열한 가지가 넘는 이런 상황이고, 그리고 기업에서 돈 받은 사실도 지금 발각이 됐거든요.
네. 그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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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이것이 뭐 우병우 전 수석은 뭐 수임료다 뭐 이렇게 또 주장을 할 수도 있겠지만, 어, 왜 이 기업, 특정 기업들이 우병우 전 수석의 계좌로 수억 원의 돈을 쏴줬는지 청와대에 그 들어간 다음에 이유가 뭔지에 대한, 어, 것을 밝혀야 된다라는 게 이제 특검의 주장인데, 과연 검찰이 그 부분까지도 상세히 추적해서 할 수 있을까?
네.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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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김수남 검찰총장의 용기와 결단이 필요한 대목인데, 어, 우병우 전 수석하고도 특수관계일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통화도 많이 했었던 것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도 그쯤 특검이 밝혀냈으면 실은 그러니까 이제 특검 내부에서도 우병우 영장 기각이 됐으니까 이대로 그냥 기소하자라는 의견이 있었고, 아니다, 우병우 좀만 더 수사하면은 반드시 구속시킬 수 있으니까 이거는 그 구속의 여지를 남겨놓기 위해서 일반 검찰로 다시 돌려보내자라는 특검 내부의 의견이 부딪혔다 그래요.
네. 네. 음. 네. 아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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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특검 내부에서는 어쨌든 후자 쪽 구속 가능성을 열어두자라고 해서 그냥 굳이 기소를 안 하고 다시 되돌려 보냈다 그러는데, 특검에서 그런저런 정황들의 단초를 잡아낸 게 분명히 있고, 이게 특검이 만들어 놓은 수사 기록 내에 분명히 나타나 있으니까 일반 검찰에서도 수사를 안 할 방법이 없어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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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음. 그렇죠. 아. 그러니까 특검이 이미 이제 일부를 해놨기 때문에 이거를 유, 뭐 유야무야 시킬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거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밖으로 낸 보도 자료에도 일부 이런저런 내용들이 지금 담겨 있는 거 아니에요, 보면.
네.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전 국민에 알려진 상황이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검찰이 더 물러설 여지는 없어요.
음흠.
근데 다만 그걸 얼마만큼 적극적인 의지를 가지고, 아니 뭐 통장에 이렇게 통장에서 통장으로 쏴 있으면 변명할 거리는 많아요.
네. 그렇죠. 네. 음. 음.
가령 뭐 저기 우리 어머님이 저기 뭐가 좀 필요하다 그래서 급전이 필요하다 그래서 내 통장으로 받아서 보내줬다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집 사는데 잠시 빌렸다가 여기서 갚았다고 할 수도 있고, 뭐 하여간 그, 예, 그 명목은 여러 가지로 될 수가 있어요.
음. 기업에서 준 돈인데요? 어쨌든.
근데 그거를 어느 정도까지 치밀하고 냉정하게 검증을 하느냐, 이게 관건이에요.
아, 예. 음. 검찰의 수사 의지라는 거죠.
그렇죠. 수사 의지죠.
결론은.
그러니까 처음에 그 삼성이 이제 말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돈이 이제 독일로 흘러나가고 이랬을 때 일반 검찰에서는 그 부분의 단초는 잡았지만 사실은 그냥 뇌물로까지는 못 갔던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네. 그렇죠.
보면 수사 시작하다가 그냥 특검으로 넘겼는데, 특검은 영장 청구했다가 실패하고 결국은 마지막까지 이런저런 명목들을 다 찾아낸 거 아니에요.
예. 음. 네.
안종범이 수첩에서 공정거래위원회 사무관 또 이게 수첩 안에서 다 찾아낸 거 아니에요, 보면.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뭐라고 뭐라고 그 명목은 그럴듯하게 변명을 할 거예요. 근데 그 변명을 깨고 진실을 찾아낼 수 있는 수사 의지를 얼마만큼 강력하게 집중하느냐.
음. 음.
그거는 정말 제대로 된 검사가 수사를 해야 돼요. 그리고 제대로 된 팀들이 수사를 해야 되고, 그래서 이 수사팀의 인적 구성을 가지고 김수남 총장이 정말 수사 의지를 가지고 있는가 없는가 그걸 지켜봐야 돼요.
네. 음. 음. 네. 김수남 검찰총장이 사실상 시험대에 올랐다.
그렇죠.
이렇게 봐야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김수남 총장이 어떻게 우병우 전담팀을 꾸리느냐, 누가 우병우 전담팀의 수장이 되느냐, 그걸 보고 이거는 하나만 하다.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이거는 김, 김수남의 문제는 아니에요, 지금은.
그래요. 음.
왜냐하면 전 국민이 지켜보고 있고 우리가 지켜보는 이 과정들이 나중에 검찰 제도를 어떻게 개혁하고 어느 정도까지 변형하느냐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문제들이에요.
음. 아. 음. 음. 결국에는 검찰의 명운과도 관련이 있는 거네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번 수사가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 검찰 이대로 안 되겠다.
그러면 안 되죠.
예.
지금까, 지금도 사실은 검찰에 대한 신뢰는 이미 바닥이에요.
예. 그렇죠.
바닥이기 때문에 이 검찰 이대로 둘 수 없다.
예. 음흠.
그래서 야당 쪽에서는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 끊어내가지고 중요 사건에 대한 수사는 이 양대 체제로 가자.
네. 음. 분리해서.
검찰은 검찰대로 또 그다음에 고위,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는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대로 더블로 가자.
음. 음. 예, 이쪽에서도 수사하고 이쪽에서 수사하고.
하고 이쪽에서 수사하고, 예.
어, 누가 누가 더 잘하나?
누가 누가 잘하나. <laughs> 거기다가 검찰이 제대로 청와대 눈치나 보고 안 할 것 같으면 이쪽 고, 고위공직자 비리 야 사건 요리 넘겨.
<laughs> 아. 아, 고비처에서 넘겨.
<laughs> 넘겨 이래가지고 그래 받아서 이런 지금 시스템으로 지금 야당이 법안을 내놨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하고. 예.
근데 그 법안이 국회에서 이 백 퍼센트 통과 그대로 원한 그대로 통과 안 돼, 안, 안 되고 어느 정도 정말 규, 이렇게 갈, 균형 잡혀서 가는 것을 검찰이 목적으로 한다면 이번 수사가 시금석이에요.
네네. 네. 네.
자기들 최소한 자체 내부 비리, 우병우처럼 정말 잘못된 권력에 이렇게 부하내동해서 이런저런 범죄를 방조했던 이런 사람에 대한 수사가 어떻게 될 것이냐.
음. 네. 음. 네.
그게 시금석이죠.
예. 우병우 전 수석에 대한 수사가 어떻게 되는지 저희가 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죠. 사실 직권남용 혐의도 그렇고 그리고 직무유기, 그러니까 국정농단의 검은 그림자에는 항상 우병우가 있었다.
네. 네. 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그 박영수 특검이 기자들과의 오찬 자리에서 분명히 밝힌 것이 재청구하면 백 퍼센트 구속이다, 우병우.
네. 네.
참 너무 안타까워 <laughs> 하셨다는 후문이 <laughs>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이 기업, 특정 기업들이 우병우 전 수석의 계좌로 수억 원의 돈을 쏴줬는지 청와대에 그 들어간 다음에 이유가 뭔지에 대한, 어, 것을 밝혀야 된다라는 게 이제 특검의 주장인데 과연 검찰이 그 부분까지도 상세히 추적해서 할 수 있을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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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김수남 검찰총장의 용기와 결단이 필요한 대목인데, 어, 우병우 전 수석하고도 특수관계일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통화도 많이 했었던 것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도 그쯤 특검이 밝혀냈으면 실은 그러니까 이제 특검 내부에서도 우병우 영장 기각이 됐으니까 이대로 그냥 기소하자라는 의견이 있었고, 아니다, 우병우 좀만 더 수사하면은 반드시 구속시킬 수 있으니까 이거는 그 구속의 여지를 남겨놓기 위해서 일반 검찰로 다시 돌려보내자라는 특검 내부의 의견이 부딪혔다 그래요.
네. 네. 음. 네. 아니다. 음. 음. 음, 음.
근데 특검 내부에서는 어쨌든 후자 쪽 구속 가능성을 열어두자라고 해서 그냥 굳이 기소를 안 하고 다시 되돌려 보냈다 그러는데, 특검에서 그런저런 정황들의 단초를 잡아낸 게 분명히 있고 이게 특검이 만들어 놓은 수사 기록 내에 분명히 나타나 있으니까 일반 검찰에서도 수사를 안 할 방법이 없어요.
네네. 음. 음. 음, 음. 음. 음흠. 그렇죠. 아. 그러니까 특검이 이미 이제 일부를 해놨기 때문에 이거를 유, 뭐 유야무야 시킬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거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밖으로 낸 보도 자료에도 일부 이런저런 내용들이 지금 담겨 있는 거 아니에요, 보면.
네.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전 국민에 알려진 상황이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검찰이 더 물러설 여지는 없어요.
음흠.
근데 다만 그걸 얼마만큼 적극적인 의지를 가지고, 아니 뭐 통장에 이렇게 통장에서 통장으로 쏴 있으면 변명할 거리는 많아요.
네. 그렇죠. 네. 음. 음.
가령 뭐 저기 우리 어머님이 저기 뭐가 좀 필요하다 그래서 급전이 필요하다 그래서 내 통장으로 받아서 보내줬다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집 사는데 잠시 빌렸다가 여기서 갚았다고 할 수도 있고, 뭐 하여간 그, 예, 그 명목은 여러 가지로 될 수가 있어요.
음. 기업에서 준 돈인데요? 어쨌든.
근데 그거를 어느 정도까지 치밀하고 냉정하게 검증을 하느냐, 이게 관건이에요.
아, 예. 음. 검찰의 수사 의지라는 거죠.
그렇죠. 수사 의지죠.
결론은.
그러니까 처음에 그 삼성이 이제 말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돈이 이제 독일로 흘러나가고 이랬을 때 일반 검찰에서는 그 부분에 단초는 잡았지만 사실은 그냥 뇌물로까지는 못 갔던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네. 그렇죠.
보면 수사 시작하다가 그냥 특검으로 넘겼는데 특검은 영장 청구했다가 실패하고 결국은 마지막까지 이런저런 명목들을 다 찾아낸 거 아니에요.
예. 음. 네.
안종범이 수첩에서 공정거래위원회 사무관 또 이게 수첩 안에서 다 찾아낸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보면.
예, 예, 예.
그러니까 뭐라고 뭐라고 그 명목은 그럴듯하게 변명을 할 거예요. 근데 그 변명을 깨고 진실을 찾아낼 수 있는 수사 의지를 얼마만큼 강력하게 집중하느냐.
음. 음.
그거는 정말 제대로 된 검사가 수사를 해야 돼요. 그리고 제대로 된 팀들이 수사를 해야 되고, 그래서 이 수사팀의 인적 구성을 가지고 김수남 총장이 정말 수사 의지를 가지고 있는가 없는가, 그걸
네. 음. 음. 네. 그나저나 우병우 수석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증거가 계속 나와요.
네,
예, 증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 이제 검찰로 넘어가서 수사를 해야 되는데 김수남 검찰총장, 아, 우병우 전 수석에 대한 수사를 어떻게?
네, 네, 네. 우병우 전, 네, 네, 전담, 전담 팀을 만들겠다고 하는 얘기가 나오네요.
네, 전담팀 만들어서 전담해서 할까요?
우병, 네.
<laughs>
전담팀 만들어서 전담해서 하겠죠? 근데 이제 그러니까 아직도 이제 우려와 이제 기대가 좀 이제 교차하는 부분인데, 실은 검, 그러니까 우병우 수석이 자기 사람들을 워낙 핵심 요직에 심었어요.
음, 네. 음. 음.
핵심 요직에 심은 안 흔들린 거죠.
그 요직이 지금 하나도 안 흔들린 상황 아닙니까?
실은 또 지금 인사를 할 수도 없고, 이렇게 탄핵이 인용이 되는 순간 전면적으로 이제 두 달 후에 대통령, 새 대통령이 들어오니까 새 대통령에 의해서 인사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으니까 지금 인사하는 것도 사실은 맞지는 않아요.
음. 네. 음. 네. 네.
근데 이제 이 우병우 전담팀을 어떻게 꾸리느냐, 어떻게 구성하느냐 이 문제예요.
음흠.
그러니까 우병우에 의해서 발탁돼서 핵심 요직에 가 있는 사람들로 우병우 전담팀을 꾸리게 되면 실은 그냥 여전히 지난번 윤갑근 팀장이 했던 것처럼 우병우 봐주기 팀이에요.
네. 음흠. 네. 그러니까요.
예, 거기는
윤갑근 팀장은 우병우 전 수석하고 그 <clears throat> 연수원 동기잖아요.
동창, 또 연수원 동기죠. 예, 그리고 고검장 됐으면 사실은 우병우 수석이 전면적으로 뒷배를 봐줬다고 봐야 돼요.
예. 음.
거기는 검찰 인사 실질적으로 우병우 수석이 다 했다라고 보여지고 그 검증 우병우 수석이 했던 거 아니에요, 보면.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병우 수석 사람이다라고 봐야 되고, 그래서 그렇게 보니까 우병우 수석 그 통화내역 조회 같은 것도 일치 안 했다는 거 아니에요, 보면.
네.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검찰. 그래서 실은 보면 그 우병우 수석에 의해서 발탁되지 않고 한직에 이렇게 밀려나 있는 검사들이 있거든요.
네.
그러면 이 사람들로 해서 그 중에서 수사 능력이 좀 뛰어난 그리고 객관적이고 평소에 공정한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이런 조건을 가진 사람들로 우병우 수사 전담팀을 꾸리면 돼요.
음흠. 음. 음, 음. 음.
그래서 검찰총장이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찾아내서 꾸릴 것이냐, 이게 최고의 관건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 검찰이 이른바 특수본 이 라운드를 어떻게 꾸리느냐가 핵심인데, 어, 지금 수준에서 놓고 본다면 지금 혐의 사실이 열한 가지가 넘는 이런 상황이고, 그리고 기업에서 돈 받은 사실도 지금 발각이 됐거든요.
네. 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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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이것이 뭐 우병우 전 수석은 뭐 수임료다 뭐 이렇게 또 주장을 할 수도 있겠지만, 어, 왜 이 김수남 검찰총장이 사실상 시험대에 올랐다.
네. 음. 네. 지켜봐야 돼요. 그렇죠.
이렇게 봐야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김수남 총장이 어떻게 우병우 전담팀을 꾸리느냐, 누가 우병우 전담팀의 수장이 되느냐, 그걸 보고 이거는 하나만 하다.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이거는 김, 김수남의 문제는 아니에요, 지금은.
그래요. 음.
왜냐하면 전 국민이 지켜보고 있고 우리가 지켜보는 이 과정들이 나중에 검찰 제도를 어떻게 개혁하고 어느 정도까지 변형하느냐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문제들이에요.
아, 음. 음. 결국에는 검찰의 명운과도 관련이 있는 거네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번 수사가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 검찰 이대로 안 되겠다.
그러면 안 되죠.
예.
지금까, 지금도 사실은 검찰에 대한 신뢰는 이미 바닥이에요.
예. 그렇죠.
바닥이기 때문에 이 검찰 이대로 둘 수 없다.
예. 음흠.
그래서 야당 쪽에서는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 끊어내가지고 중요 사건에 대한 수사는 이 양대 체제로 가자.
네. 음. 분리해서.
검찰은 검찰대로, 또 그다음에 고위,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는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대로 더블로 가자.
음. 음. 예. 이쪽에서도 수사하고 이쪽에서 수사하고.
하고 이쪽에서 수사하고, 예.
어, 누가 누가 더 잘하나?
누가 누가 잘하나. <laughs> 거기다가 검찰이 제대로 청와대 눈치나 보고 안 할 것 같으면 이쪽 고, 고위공직자 야, 사건 요리 넘겨.
<laughs> 아. 아, 고비처에서 넘겨.
<laughs> 넘겨 이래가지고 그래 받아서 이런 지금 시스템으로 지금 야당이 법안을 내놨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하고. 예.
근데 그 법안이 국회에서 이 백 퍼센트 통과 그대로 원한 그대로 통과 안 돼, 안, 안 되고 어느 정도 정말 규, 이렇게 갈 균형 잡.
네네. 네.